자, 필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필터는 걸러주는 거예요. 걸러주는 거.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조건을 주게 되면 그 조건을 만족하는 애들만 보여주고 그렇지 않은 애들은 숨겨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여기는 이제 그 필터를 나타내는 그 그림은 깔때기죠. 깔때기. 자, 깔때기 그림이 두 가지가 있어요. 큰 깔때기, 작은 깔때기. 자, 두 종류의 필터가 있는데 큰 깔때기는 자동 필터라고 보통 얘기를 해요. 그리고 작은 깔, 작은 깔때기는 고급 필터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기능이 쪽, 그 사용 방법이 조금 달라요. 음, 그 자동 필터는 사용하기 편한데 기능의 제, 제약이 좀 있어요. 그 고급 필터는 조금 더 복잡하지만 그 자동 필터보다는 다양한 기능을 수행할 수가 있어요. 자, 쉬운 것부터 해보도록 하죠. 자, 데이터가 있는 셀 하나 선택하시고 큰 깔때기 클릭하시게 되면 어떤 변화가 생기죠. 첫 행에 머리글, 머리글에 그 역삼각형 펼침 목록 단추가 하나씩 생겨요. 자, 이렇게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삼 학년들만 보고 싶다. 그러면 학년 여기를 클릭해 보시면 이 밑에 쪽에 일, 이, 삼 앞에 다 체크가 되어 있죠. 음, 삼 학년 보겠다 그러면 삼만 남겨두고 이제 나머지 체크를 없애요. 놓고 이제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 이제 삼 학년들만 다 보이게 돼요. 자, 그리고 자, 삼 학년 중에서도 뭐 개나리 반만 보고 싶다. 그렇다면 반을 선택을 해서 개나리를 제외한 체크를 다 없애주죠. 확인. 그러면 삼 학년 개나리 반만 나타나게 돼요. 자, 이 결과를 보게 되면 이 오른쪽에 각 행의 번호들이 파란 색깔로 되어 있죠. 이건 필터링한 결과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그럼 무엇으로 필터링 했냐? 이것은 학년 옆에 있는 그 역삼각형을 보게 되면 깔때기가 같이 그려져 있죠. 그러니까 이런 항목에 대해서 필터링한 결과이다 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지금 두 가지의 항목으로 필터링을 했어요. 학년 그리고 반. 자, 삼 학년 개나리 반 이렇게 했는데 나온 결과를 보게 되면 그 두 가지 조건이 and인가요? or인가요? and죠. 그렇죠? 삼 학년이면서 개나리 반인 거. 이거 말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자동 필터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의 항목을 사용했을 때 and밖에 안 돼요. or로 하고 싶다 그러면 고급 필터를 사용해야지 돼요.
그런 제약 조건이 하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아, 필터를 해제를 해보도록 하죠. 자, 삼 학년에 대한 필터를 해제를 하겠어. 자, 필터를 해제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적용되어 있던 모든 필터를 한꺼번에 다 해-, 해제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거는 여기 필터 옆에 보면 지우기가 있죠? 지우기. 이걸 클릭을 하게 되면, 아, 지우지 마세요. 이걸 하게 되면, 아, 다 지웠어요? 할 수 없어요, 그러면. <laughs> 자, 뭐 각자 보기겠거니 해야지 뭐. 자, 자, 이걸 누르게 되면 학년에 대한 필터, 반에 대한 필터가 모두 다 해제가 돼요. 그런데 학년에 대한 것만 해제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걸 다시 클릭을 해보게 되면 물론 일 체크, 이 체크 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여기 학년에서 필터 해제라고 하는 거 이걸 선택을 하시면 요 학년에 대한 것만 필터가 해제가 되고 반에 대한 필터는 그냥 남아 있어요. 자, 모두 다 해제합시다. 음. 자, 그래서 지우기 눌러서 자, 모든 필터를 다 해제를 하도록 하죠. 그래서 모든 학생들이 다 나왔어요. 자, 이번에는, 어, 총점을 가지고 필터링 해보려고 하는데 삼백 점에서 삼백오십 점 사이인 애들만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총점을 클릭하시고, 자, 여기 나와 있는 밑에 있는 값들 중에서 그 범위에 속한 애들만 체크를 남겨두면 방법이 있겠죠. 네, 그렇게 하면 재미가 없고, 자, 여기 위에 숫자 필터가 있어요. 숫자 필터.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조건을 지정할 수가 있는데 삼백에서 삼백오십 사이니까 해당 범위라고 선택해 주면 돼요. 해당 범위. 그러면 해당 범위란 얘기는 얼마보다 크거나 같고 얼마보다 작거나 같은 이런 거게 되겠죠. 그래서 얼마부터 얼마까지? 삼백부터 삼백오십까지 이렇게 되겠죠. 삼백에서 삼백오십까지. 자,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자동 필터의 제약 조건이 또, 제약이 또 하나 있어요. 뭐냐면 이 총점이라고 하는 항목에 대해서 적용할 수 있는 조건은 많아야 두 개예요. 그러니까 어떤 항목이든지 다 마찬가지예요. 어떤 항목에 대해서 적용할 수 있는 조건이 많아야 두 개밖에 안 돼요. 자동 필터 같은 경우는. 더 많은 조건을 지정하고 싶다 그러면 그때 할 수 없이 고급 필터를 사용하셔야지 돼요. 확인해보죠. 그러면 평균 점수, 아, 총점이 삼백에서 삼백오십 사이인 애들만 쭉 나타나게 돼요. 나왔죠? 이번엔 음, 오 등까지 한번 봅시다. 오 등까지. 우리 아까 석차가 있었는데 그걸 지워버렸어요. 지우지 않았으면, 어, 쉽게 찾을 수 있었을 텐데 할 수 없죠. 자, 일단 총점에 대한 자, 필터를 지우고 자, 총점 가지고 오 등까지 한번 보도록 하죠. 숫자 필터에서 보면 상위 십이라는 게 있어요. 아까 해당 범위 바로 아래 보면 상위 십이라는 게 있어요. 상위 십. 그러면 여기에 창에서 상위 십, 그 다음에 항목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상위를 선택을 하시면 이거는 상위나 하위. 상위는 이제 큰 것서부터, 하위는 작은 것서부터 이런 뜻이고요. 그리고 항목을 선택해 보시면 항목과 퍼센트가 있는데 이 항목이 몇 등을 의미하는 것이고, 퍼센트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뭐 상위 십 퍼센트, 하위 십 퍼센트 뭐 이런 걸 의미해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대로 오 등까지만 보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상위 오 항목 이렇게 하시면 돼요. 확인 몇 명이 나올까요? 자, 여섯 명이 나왔어요. 왜 오 등까지 했는데 여섯 명이 나왔느냐 하면 오 등이 동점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아까서부터 다섯 명, 다섯 명, 다섯 명 그렇게 얘기하지 않고 오 등, 오 등, 오 등 이렇게 한 이야기한 이유가 이거예요. 동점자가 있으면 동점자까지 포함해서, 어, 그 인원수를 만들어주게 돼요. 되고요. 자, 비슷하게 지금 오 등까지 봤는데 이번에는 하위 십 퍼센트, 점수가 낮은 애들 십 퍼센트만 보자. 어, 총점을 다시 클릭해서 상위 십 이걸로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제는 작은 것부터 십 퍼센트니까 하위를 선택을 하시-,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십이라고 놓고, 그 다음에 항목 대신에 퍼센트 이렇게 하게 되면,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하위 십 퍼센트가 나오게 되죠. 자, 세 명이 나왔어요. 전체가 스물일곱 명인데 십 퍼센트면 이 점 칠이죠. 그래서 세 명, 반올림해서 세 명이 나왔냐? 그게 아니고요. 그냥 원래는 두 명이 나왔을 거예요. 보통의 경우라면. 그런데 세 명이 나온 이유는 역시 동점자가 있어요. 그래서 세 명이 나오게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값이 큰 것서부터 또는 작은 것서부터 이렇게 일부를 골라낼 수가 있게 됩니다. 이 필터를 지우도록 하죠. 지우기.
자, 이제 김씨들만 한번 보도록 하죠. 김씨. 자, 김씨들의 공통점은 뭔가요?
김으로
그렇죠. 모든 김씨들은 다 이름이 김으로 시작을 하죠. 자, 그래서 보도록 합시다. 자, 이름을 클릭해 보게 되면 하고 여기서 이름들은 글자니까 이제 텍스트 필터라고 되어 있죠. 자, 김씨들은 공통점이 김으로 시작 김, 시작 문자가 다 김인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시작 문자 이거를 김 이렇게 하면 되겠죠. 확인. 그러면 김씨들만 쭉 나오게 되죠. 여기에다가 아, 김씨만 말고 이씨들도 좀 보고 싶어요. 김씨와 이씨를 보겠다. 어찌 하면 될까요?
또는.
다시 여기 시작 문자를 해서 시작 문자 이씨들이니까 이가 되겠죠? 이, 이, 이로 시작하는 것들. 그런데 이 두 개의 조건을 그리고로 현재 묶게 되면 결과는 아무것도 안 나올 거예요. 너무 당연하죠? 김으로도 시작하고 이로도 시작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김씨와 이씨를 보려고 하면 조건을 그리고가 아닌 또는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야지만 나오겠죠. 확인. 아, 이렇게 하시게 되면 김씨와 이씨들이 쭉 나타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자동 필터는 마우스로 몇 번 콕콕콕 해서 필요한 값들만 이렇게 걸러주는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자, 만약에 이제 더 이상 필터를 하지 않겠다라고 한다면 큰 깔때기를 다시 클릭하면 되는데 클릭하지 마시고요. 자, 하면 되는데 그렇게 하게 되면 이제 원래 있던 값들이 다 그냥 그대로 표시가 돼요. 자, 우리가 필터링 한 결과를 보는 것은 이거를 그냥 눈으로 보고 그냥 알 수도 있겠지만 이 결과를 보관하고 싶을 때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얘를 결과를 보관해 보도록 하죠. 아까 부분합의 결과를 보관할 때는 조금 다른 일을 좀 했었어요. 그렇죠? 복사해서 붙여넣기 할 때 그냥 붙여넣기 말고 값으로 붙여넣기를 이렇게 했었는데 이 필터링한 결과는 그냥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시면 돼요. 그냥. 그래서 여기 이렇게 이만큼을 복사했다가 밑으로 쭉 내려와서 그냥 붙여, 붙이기 하시게 되면 그냥 결과가 그대로 다 들어가요. 그래서 그냥 필터링한 결과를 보관하고 싶을 때는 복사해서 붙여넣기만 하면 된다. 이거고요. 자, 이제 자동 필터는 이제 볼 일이 없다. 자동 필터는 안 쓰겠다. 그러면 얘를 다시 한번 클릭해 주시면 원래대로 돌아오게 됩니다.